이 포기에서 왜 하얀 딸기가 열렸지? 왜 안 익지? 이만큼 더 알아야 이만큼 더 잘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푸드칼럼니스트 이혜림이고요. 원래 산중에서 글을 쓰고 있었는데 유튜브라는 세상에서 저를 끄집어내서 그거 좀 아닌 것 같아. 약간 지하에 가둬놓고 말을 시키고 있는데 되게 아침부터 괴롭고요. 일단 사연부터 훅 들어갈게요. 잘 사는 친구 집에 놀러 갔더니 엄청 크고 맛있는 딸기를 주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어디서 산 거냐 물었더니 대답은 안 해주고 이거 비싼 건데 라고 말을 흐리더라고요. 7,000원짜리 딸기도 비싸서 자주 못 먹는 저는 집에 오는 길에 기분 나쁘고 자존심이 상했다는데 이렇게 비싼 딸기 진짜 있는 건가요? 저 속은 거 아닌가요? 요즘 딸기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되게 좋은 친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비싼 딸기를. 그리고 요즘 딸기는 11월이면 백화점에 나오고 자취를 감추죠. 봄이 되면은. 왜 제철이 바뀌었냐? 한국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워졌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딸기 철이 되게 짧게 끝나서 농부들이 먹고 살 게 되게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설 재배, 하우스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비닐하우스에 난로를 떼서 딸기를 재배한다라는 개념이고, 왜 겨울로 왔냐? 전략적으로 국가에서 농업 정책으로 펼쳤던 건데, 겨울에 생각해보면은 사과, 배, 귤이랑 한라봉 딱 거기서 끝나니까 아, 이거 좀 시설 재배를 할 수 있는 과일들을 겨울로 밀자. 그래서 밀려난 게 참외랑 딸기예요. 딸기 4종류 발품 팔아서 사왔어요. 제가 사온 건 아니고 제작진에서. 그래서 일단 보시면은 4가지 딸기가 있어요. 일단 얘 설향 딸기, 뒷면도 보실게요. 압구정 현대식품관 13,000원. 그리고 여기 적혀있는 와우 딸기라는 게 있는데 이 와우 딸기 작목반이 좀 맛있기로 유명한, 그래서 잘 사왔네. 그 다음 죽향. 죽향도 좀 유명한 생산자예요. 이것도 보시면은 아이고, 압구정 현대식품관 가격은 25,000원. 잘 사왔네. 지산딸기 작목회 클로렐라 딸기, 여기 맛있는 데예요. 이 작목반도 굉장히 잘 만들어요. 얘는 킹스베리라는 딸기인데 사실 킹스베리 규격에 안 맞는 크기인 것 같은데 이만한 게 있는데 얘는 요만하니까 피코크 대치점에서 사왔다고 앞에서 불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제일 신기할 거예요. 덜 익은 딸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다 익은 색깔입니다. 만년설 딸기라고 한 3, 4년 전부터 현대백화점에서만 독점적으로 좀 취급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좀 먹어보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리고, 만년설 딸기 현대식품관 2만 원. 그래서 이 4가지 딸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설향부터 살펴볼게요. 모양이 이렇게 동그랗죠?
귀여워. 이 설향이 국뽕 스토리가 있는데 저희 평창 동계올림픽 할 때 일본 컬링 선수 스즈키 유미 한국 딸기 너무 맛있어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었어 라고 해서 약간 딸기 갖고 국제 분쟁, 실제로는 살벌했지만. 자, 그래서 딸기를 일단 씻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까부터 주무르고 있는데 이렇게 주무르면 안 돼요. 얘는 좀 약한 애기 때문에 씻을 때도 되게 살살 흐르는 물에 콸콸콸 틀어놓고 딸기를 때리지 않는다. 많이 아파. 고인 물에다가 물 받아놓고 가볍게 털어주는 정도? 드실 때 이렇게 물이 묻은 상태로 먹으면은 무엇이든 맛이 없어요. 올려서 물을 뺀다. 물기를 완전 제거한 상태에서 먹어야 맛있어요. 그 다음은 죽향. 요즘 뭐 강남 딸기? 죽향 굉장히 맛있는 딸기예요. 약간 패션 아이템처럼 유행을 타고 있는 죽향 같은 경우는 1월에 첫물 나왔을 때 가락시장에서 도매가가 뭐 키로에 9만 원? 되게 비싸게 거래가 됐었대요. 죽향도 씻어 놓을게요. 크기가 안타까운 킹스베리. 제일 큰 걸 골라보자. 얘도 좀 우연히 나온 거예요. 그냥 딸기를 교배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포기에서 엄청 큰 딸기만 열린 거죠. 아, 진짜 속상해. 요게 지금 요만한데 원래는 이게 이래야 되거든요. 얘가 사실 되게 크고 제대로 열린 거는 맛있거든요. 크기 차이가 3배 보통 나는데 얘는 정말 꼬마, 꼬마 킹스베리. 그리고 얘는 만년설. 얘는 그 장이를 키우던 농가에서 갑자기 이 포기에서 왜 하얀 딸기가 열렸지? 왜 안 익지? 라고 생각하면서 먹어봤는데 엄청 더 달고 맛있는 거예요. 일단 생김새에서 특이하다. 이게 이름이 만년설인데 뭐 당연히 만년 동안 하얀 그 산봉우리에 하얀 눈같이 하얘서 만년설이란 것도 있는데 좀 그 농가의 아내분 성함이 하만자 연자, 그래서 만년설. 특징을 살펴볼게요. 얘는 뒤집어 보면은 씨앗이 좀 눈에 띄죠. 육보라는 얘가 섞여 있는 품종이 씨가 되게 큰 애예요. 죽향은 그에 비해서 되게 씨앗이 조그매요. 모공에 블랙헤드가 없는 느낌? 킹스베리. 얘는 그냥 바람을 불어넣어서 풍선처럼 부풀린 것처럼 씨앗 간격도 좀 뚝뚝 떨어져 있고, 얘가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씨앗은 또 빨갛거든요. 좀 저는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딸기를 잘라서 봤는데 맛이, 향이 어떻게 다를까 궁금하시죠? 설향 갑니다. 설향은 우리가 그냥 딱 지금 딸기 맛을 상상해봐. 그럼 내가 먹던 딸기 그게 설향이에요. 향은 좀 복숭아향 같은 거 나고요. 얘는 당도가 일단 향에서부터 느껴져요.
적당히 쫀쫀하고 적당히 살캉살캉 씹히는 그 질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향도 굉장히 진한 편. 매력적. 죽향이 가격이 굉장히 비쌌던 만큼 저는 기대가 큰데 크리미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꿀을 삼키는 것 같이 당도가 높게 느껴지고 산미도 그만큼 받쳐줘서 아, 이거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다 먹어버릴 수 있는 딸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크기가 조그만 킹스베리. 설향이랑 비슷한 계열의 향인데 좀 밍밍해요. 그리고 만년설은 좀 맛이 특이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작년에 먹었을 때. 딸기향이라고 하는 그 인공 딸기향 있잖아요. 그게 조금 느껴지고 얘는 우유를 이미 타먹고 있는 그런 맛이에요. 좀 색깔만큼 밀키한 맛? 그리고 얘가 좀 키우는 방식에서 살충제 이런 농약을 사용을 하지 않고 좀 특수하게 물을 잘 뿌려서 그 해충을 제거하고 하는 방제를 한대요. 그래서 농가에서는 씻지 않고 드셔도 돼요 라고 하는데 저는 농약이 묻었어도 좀 씻지 않고 <laughs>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고 약간 위험한 얘기일 수 있으니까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딸기 색이 골고루 든 거 고르시면 되는데 이거는 등급제에서도 이렇게 육안으로 등급을 나눌 때 색깔도 보기 때문에 골고루 색이 든 거는 잘 익었다. 그리고 한 가지 그냥 조금 다른 얘기인데 딸기 꽃 생긴 거 아시죠? 그 꽃을 하나하나가 분이 묻어서 딸기 씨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씨가 어디 모여 있거나 아니면은 씨가 좀 덜 성장했거나 이런 건 좀 맛이 없어요. 옛날에 제가 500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클래식하게 딸기는 우유랑 마시면은 맛도 좋고 영양도 약간 서로 보완을 한다라는 <laughs> 네, 속설이 있고. 자, 네 가지 딸기를 다 맛을 보고 향을 맡아봤는데요. 굳이 하나를 추천을 해드린다라고 하면 저는 설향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가장 우리가 많이 먹는 딸기고 그만큼 대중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와, 이거는 좀 실제로 제가 취재하면서 들은 얘기인데 딸기 개발하시는 박사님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아, 설향을 뛰어넘는 게 우리 딸기의 숙제다. 얘네도 다 맛있는 딸기지만 하나씩의 단점은 있거든요. 근데 설향은 그 단점보다 훨씬 단점이 적은 거지. 이 사연 읽었잖아요. 뭐 자존심 상할 일은 아닌 것 같고 나도 용돈 모아서 사 먹으면 되지, 그런 딸기. 뭐 겨울철에 귤 까먹는 것처럼 딸기 이틀에 한 번은 적어도 먹고 싶을 텐데 7,000원, 5,000원짜리 좀 효과적으로 소비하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딸기는 정말 다양성, 품종의 다양성을 알려주는 가장 대표적인 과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좀 자주 찾아뵈면서 여러 가지 음식에 대해서 몰랐던 이야기, 알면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눠드릴게요. 뭐라고요? 댓글란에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짜증나.
왜 너무 잘했는데.
딸기 드세요.